오마이 베란다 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 그래도 날씨가 추워져서 월동 준비차 걸이대 다육이들을 안으로 들여야 되는 시점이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아파트 외벽 도색 공사를 하느라고 지금 페인트들이 바로 저희 거실 앞에 저렇게 다 세팅이 되어져 있어서 긴장감을 저한테 빨리 빨리 치우라는 사인을 주고 있어서 얼른 치우게 됩니다. 아파트 도색이 원래 저 멀리 오렌지색 빛깔이 이렇게 진한 블루색으로 바뀌나 봐요. 저는 저 오렌지색이 더 좋은데 제 의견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걸이대를 모두 안으로 들이고 철수를 합니다. 한평 베란다로 들어가 보실까요? 지금 걸이대에 있는 다육이들까지 모두 베란다에 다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지난번에는 좀 급하게 들이느라고 공간이 더 작고 협소해 보였는데 오늘은 차분하게 다육이들을 들이고 아직 올망졸망 콩분들은 좀 남겨놓고 있어요. 저 아이들은 손쉽게 드릴 수 있어서 이 자리에서 이 안으로 곧바로 옮기면 되니까 상황이 닥쳤을 때 하려고 좀 남겨두었고요. 이 안에 있는 다육이들 한 평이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리를 위에 이제 3단 트롤리에 키 큰 다육이들을 올리고 키 높이에 맞춰서 높은 곳에, 좀 낮은 곳에, 더 낮은 곳에 이렇게 배치를 하다 보니까 걸이대 두 개에 있는 친구들은 한 3단 이동식 트롤리에 싹 다 들어갔어요. 이 아이들이 낮에 제가 출근할 때는 이렇게 해가 좀 드는 곳으로 당겨서, 이렇게 당겨서 바람도 들고 해가 드는 위치로 좀 당겨 줄 거예요. 그렇게 배치되면 해도 좀 보고 바람도 좀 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지내도록 저는 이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한평 베란다 전체를 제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좀 나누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베란다 들어오는 입구예요. 저기 수도가 있기 때문에 저곳에서 저면관수를 하는데, 저면관수도 굳이 큰 통이나 용기를 쓰지 않고 이렇게 제가 포켓 누룽지가 들었던 통에 물을 받아서 물이 가장 급한 친구들부터 이렇게 1박 정도를 저면을 해주거나 하니까 자리 차지도 많이 하지 않고 손쉽습니다. 이렇게 저면관수도 해주고요. 여기 발판 접이 스툴을 꽂아 두고 있고요. 이렇게 간이 의자를 두고 이곳에서 분갈이며 다육이 관리도 합니다. 제가 베션금이 이렇게 아가를 품고 있는데 너무 넙대대하게 펼쳐져서 이 아이를 좀 모아줘야겠다 싶어서 입장에 힘이 빠졌을 때 저면 관수 하기 전에 이렇게 부드러운 리본 천으로 묶어주고 저면 관수를 했더니 지금 힘을 제대로 받아서 짱짱합니다. 좀 며칠 더 두고 봤다가 풀어줄 건데요. 그래야 이 자구가 숨을 쉬고 성장이 가능하지 않겠나 싶어서 특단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곳에서 분갈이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영상도 찍을 수 있고 또 다른 여러 가지 활동을 이 테이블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이 테이블도 10,000원 정도로 이케아에서 업어왔어요. 어린이 교육 가구 같은 곳에 있었는데 다리 4개하고 판으로 구성이 되어져서 그냥 이렇게 나사 타입으로 돌리기만 하면 되고요. 10,000원짜리 테이블에 낮은 접이 스툴을 쓰고 요 테이블과 3단 선반 사이에 이런 통들을 이용해서 흙을 담아 놓고 있어요. 그러면 이곳에서 분갈이 하기가 굉장히 쉽고, 그리고 또 양이 좀 많을 때는 그냥 요 바닥에서 그냥 분갈이 합니다. 한 평이라도 분갈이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들을 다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해서 혹시 베란다가 좀 작아서 고민이신 분들 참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3단 플라스틱 선반하고 이케아 4단 철제 선반의 장단점을 한번 말해 볼게요. 창가에 3단 플라스틱 선반을 배치를 했는데요. 저희가 확장형 아파트다 보니까 베란다가 바닥에서부터 창문까지 턱이 높아서 3단이어도 제일 아랫단은 햇빛도 들지 않고 바람도 안 들어서 주로 비품을 두거나 급한 물품들을 두는 장소지 다육이를 둘 장소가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 두 단을 쓰는데, 플라스틱은 일정한 그 지지와 힘을 가지려고 하다 보니까 저 바닥이랑 기둥들이 두께가 좀 두터워서 저 두께나 저 바닥의 면적 때문에 햇볕이 쟤들이 좀 차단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점이 좀 단점이고요. 물을 마음껏 써도 되는 점은 플라스틱이 철제보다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 플라스틱이 이케아처럼 비스듬하게 밑에는 넓고 위로 올라갈수록 낮은 구조가 있었다면 플라스틱을 쓰지 않았을까 싶은데, 또 이 안쪽에 배치한 4단 이케아 선반은 좁은 자리를 차지하면서 많은 다육이를 올릴 수 있어서 그 점이 좋아 가지고요. 할 수 없이 이 이케아를 선택했어요. 철제여 가지고 물 관리를 잘 해야 되는 점이 있어서 신경 씁니다. 저면을 했을 때도 바닥에서 물을 다 빼고 올리고요. 그리고 저 위에서 물을 줄 때도 줄줄줄 흐를 만큼 주지 않고 또르륵 주는 방식으로 관리합니다. 철제 선반은 물이 닿았을 때 혹시 녹이 나거나 변색이 될까봐 걱정이 되어져서 쓰기에 조심스러운 점이 단점이고요. 이 구조가 기둥이 얇고 견고해서, 그리고 이케아 선반은 이 선반 단이 촘촘해서 물품을 다육이 화분을 두기에 불안하지 않고 안정감이 있는 점이 장점이에요. 그래서 이케아 선반 가격도 무지 가성비가 좋았어요. 저는 이케아에 직접 가서 이 4단 선반 하나를 17,900원에 데리고 왔거든요. 두 개 합쳐서 35,000원 선이니까 저렴하게, 이 플라스틱 선반 그 3단도 두 개 합쳐서 7만원 정도 줬는데 얘는 두 개 합쳐서 35,000원 정도니 얘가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점이 있고요. 물 관리가 단점이고 가성비와 쓰임새가 좋다는 측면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다육이가 안으로 들어오고 밖으로 나갈 때 이동에 운반으로도 쓰고 또 다육이를 올려놓고 실제로 다육생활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이동식 3단 이동식 트롤리도 추천합니다. 저는 이케아에서 사오긴 했지만 네이버에서 고르면 훨씬 재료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다양한 제품들이 있고 가격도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쓰기에 좋은 제품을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이 이동식 트롤리가 좁은 베란다에서 다육생활 할 때에 굉장히 요긴하다는 점은 참 좋아요. 끌고 걸이대까지 이동을 시키거나 그 다음에 다른 일들이 이 공간이 좁아서 요모조모 옮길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좋습니다. 좁은 베란다 안에서 플라스틱 3단 선반, 이동식 트롤리, 철제 이케아 선반만으로 다육이 150개에서 대략 180개를 충분히 두고 눈으로 볼 수 있고 키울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저 창고 안에는 제일 상단에는 좀 잡다한 큰 물품을 흙을 비비거나 할 때 쓰려고 용품들이 올라가 있고요. 가운데는 부자재인 화분과 풀분, 화분, 그 다음에 흙이 되는 재료들을 저렇게 쌓아놓고 있어요. 아래쪽에도 보여지진 않지만 그 20kg 들이로 산 뭐 마사, 상토, 그 다음에 배양토 이런 것들이 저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한평 베란다를 저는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한평 베란다가 겨울에 다육이들이 베란다 안에 주로 지내게 된다면 빛은 분명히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점은 지금 천정에 센스 등이 원래 가운데 하나 있던 거를 저기 왼쪽에 긴 등을 새로 하나 달았어요. 근데 저 자리에다가 제가 조금 빛의 색이나 식물 성장에 도움이 될 만한 등을 천장에 붙이거나 아래로 좀 내리는 형태로 등을 좀 보완해서 좀 더 쾌적한 환경이 되도록 해보려고 구상 중입니다. 그 생장등까지 달고 나서도 여러분들께 공유할게요. 오늘 저는 이 한평 베란다 전체에서 저의 다육 생활의 면면을 전부 보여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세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